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 오늘 JLPT가 한 달도 안 남은 시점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알아야 될 문법 표현 한 가지 같이 공부해 볼게요. 오늘은요, N1 표현 何々まじき입니다. 何々まじき. 먼저 앞에 まじ는요, 진짜 マジで 여기 아니라요, 부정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뒤에 き가 붙으면요, 뒤에 보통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태가 되어서 まじき 해서 여러분들 N2, N3에서 배웠을 것 같아요. してはいけない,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는데요. 거기서 まじき가 되면요, N1이니까 조금 고급진 표현으로 조금 딱딱하지만 뭐뭐 해서는 안 되는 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그런데 何々まじき 이 표현은요, 정말 한정적으로 써서 보통 접속이 동사의 기본형이다 라고 적혀 있는데 딱 두 가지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ある입니다. ある. ある는요, 있다죠. 있다 해서 あるまじき 플러스 명사가 오는데 그 또 앞에요, 직업이나 신분, 사람이 자주 오거든요. 보통 선생님으로서 해서는 안 된다, 선생님으로서 있어서 안 된다 라고 해서요, 先生として 선생님으로서죠. あるまじきこと 선생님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서 こと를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ある가 보통 앞에 사람이었다 해서 いる 아닌가요 하시는데 요 ある는요, まじきこと가 되기 때문에 こと를 꾸며줘서 ある가 맞습니다. 보통 그렇게 해서 쓰이고요. 그리고 학생 하면 学生죠. 学生としてあるまじきこと, 학생으로서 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예를 들면요, 뭐 의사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요, 의사는 뭐죠? 医者입니다. 医者.医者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 의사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医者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医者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 의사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라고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죠. 프로 선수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기본적으로 페어플레이 정신 그리고 스포츠 정신이 바탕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선수가 반칙을 하거나 꼼수를 쓰면 어떡해요? 비판을 받죠. 그럴 때 강하게 부정을 할 때 프로 선수로서 저 행동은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라고 할 때 プロ選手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プロ選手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あれはさすがにプロ選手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 라고 비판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경찰 같은 경우는요, 범죄를 저질렀다면 사람들이 조금 비판을 강하게 하는 그런 직업군입니다. 그럴 때 경찰이 범죄를 저지르다니 경찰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라고 할 때 警察が犯罪を犯すなんて 경찰이 범죄를 저지르다니 警察として 경찰로서 あるまじき行動です。警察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 한 번 더 갈게요. 警察が犯罪を犯すなんて警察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 문법을 가르칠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한 약 1년 전이네요. 1년 전에서 일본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창 부정 입학 뉴스가 엄청 핫했어요. 일본에서 명문대 하면 어디죠? 동경대입니다. 도다이해서 도쿄대죠. 도쿄대 의대에서 부정 입학 사건이 터진 겁니다. 어떤 거였냐면요. 여자 남자가 동시에 의대를 열심히 준비해서 수험을 치는데 점수를 남자한테 더 많이 준 겁니다. 뭐 이유는 어찌 됐던 간에 그건 약간 부정 입학에 엄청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때 그 뉴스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아나운서 앵커가 이 한마디를 딱 던지더라고요. 일류대학으로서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라고 했습니다. 일류대학 하면 뭐죠? 一流大学입니다. 一流大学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ね。一流大学としてあるまじき行動ですね 라고 할 때 요 마지키를 쓴다는 거 기억해 줄게요. 그리고 마지키는요, 한정적인 용법이라 그랬죠. 그래서 두 번째는요, 앞에 許す가 옵니다. 許す,許すまじき 하면요, 용서할 수 없는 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용서할 수 없는 행동 뭐가 있죠? 한번 생각해보면요. 남녀 관계에서 만약에 그녀가요, 거짓말 쳐가지고 정말 용서를 할 수 없어. 그럴 때 그녀에게 거짓말을 침을 당했다라고 일본식 표현으로 수동태를 써볼게요. 그럴 때는요, 그녀에게 하면요, 彼女に,彼女に 용서할 수 없는 許すまじき 해서 뒤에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명사가 거짓말이 되겠죠. 彼女に許すまじき嘘をつかれた.嘘をつかれた 하면요, 거짓말을 침을 당한 겁니다. 즉 그녀가 거짓말을 한 거죠. 다시 한번 갈게요.
彼女に許すまじき嘘をつかれた.彼女に許すまじき嘘をつかれた 라고 할 때 그녀가 거짓말을 쳤다, 용서할 수 없는 거짓말을 쳤다 라고 할 때 許すまじき 이렇게 쓴다는 것도 같이 외워줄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요, 용서할 수 없는 행위가 도타키항입니다. 약속 직전에 약속을 깨버리는 거죠. 그런 행위를 정말 용서할 수 없는데 그럴 때 그 중에서 도타키항 중에서 이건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레벨이다 라고 하고 싶을 때 これはドタキャンの中でも 이것은 도타키안 중에서도 許すまじきレベル許すまじきレベル 하면요, 용서할 수 없는 레벨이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볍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지금 같이 일하는 멤버들 중에 여성분들이 조금 많은데 같이 다이어트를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다이어트 중에 여러분들 디저트로 빵이나 사탕 같은 거 먹으면 어떻습니까? 다 소용이 없죠. 다이어트 중에 빵 같은 거 먹는 거는 용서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 ダイエット中にパンを食べるとは 빵을 먹다니 とは 하면 なんて랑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ダイエット中にパンを食べるとは許すまじきことだよ。許すまじきことだよ。ダイエット中にパンを食べるとは許すまじきことだよ 라고 할 때 まじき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何々まじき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まじき의 보통 접속은 동사의 기본형이지만 한정적으로 쓰기 때문에 두 가지만 외워주라고 했죠. 첫 번째는 あるまじき, 특히 앞에 신분이나 직위, 직업 등이 자주 와가지고 先生としてあるまじき,としてあるまじき 형태로 자주 온다는 거 외워주시고요. 두 번째는 許す였습니다. 許すまじき 하면요, 용서할 수 없는 이라고 하는 뜻을 가졌죠. 許す와 ある가 자주 붙는다는 거 외워주시고, 그리고 첫 번째 제일 처음에 제가 말했는데 まじき는요, 조금 딱딱한 부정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뉴스나 논문 등에 자주 등장하고요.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してはいけない 형태를 더 많이 쓴다는 거 기억해 줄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바이바이!